법정 스님이 사랑한 책들을 소개합니다. 어, 이번에 소개할 책은요, 이 책입니다. 할아버지의 기도, 레이첼 나오미 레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책은요, 어, 이 할아, 제목에서 보이는 할아버지의 기도라는 것처럼 어, 자기가 일곱 살 때, 저자의 일, 저자가 일곱 살 때 돌아가신 할아버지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음, 이 할아버지는 러시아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온 이민 일 세대이시고, 어, 랍비셨습니다. 유대교의 랍비, 이 종교적인 지도자 되시는 거죠. 그 랍비 할아버지로부터 자기가 어렸을 때, 일곱 살이면 사실은 기억이 나지 않을 만도 한데 얼마나 할아버지와의 그 이야기들과 시간들이 자기에게 강렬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물론, 어, 본인이 좀 영특하고 좀 총명해서 그걸 기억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죠. 하여간에 그 할아버지로부터 어, 종교적인 것보다는 지혜를 선물 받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분은 의사 선생님이시거든요. 닥터고, 어, 할, 일곱 살 때 돌아가신 할아버지와의 기억이 어, 이제 자라면서 자기가 또 의대를 가면서 이 집안, 이 저자의, 저자분의 집안 자체도 부모님, 뭐 형제, 사촌 거의 다 이렇게 의사시거나 간호사시거나 이런 분, 이제 그, 그런 집안이거든요. 이 그런 집안에서 자기도 이제 의대를 가서 공부를 하고 하는 동안 이제 할아버지를 잠시 잊었던 거죠. 잊었다가 다시 이제, 어, 자기가 환자들을 대하면서 그리고 사람들의 고통을 대하면서, 이건 이제 의사로서 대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한계를 느낀 거죠. 어, 그리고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와의 기억이 다시 나면서, 어, 꼭 우리의 몸, 고통, 병이 마음과도 연결이 많이 돼 있다라는 걸 깨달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마음 치료 겸 그 병 치료, 또는 뭐 이렇게 병을 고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축복한다, 섬김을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꼭 종교적인 용어가 아니, 아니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상대방을 축복한다 또는 섬긴다는, 봉사한다는 뜻인데, 어, 정말 진심 어린 그 도움, 그다음 봉사란 어떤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 이제 깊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고요. 어, 여러 그 앞부분에 나오는 얘기지만 자기 자신에게 여유가 없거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삶에 축복을 내려줄 수도 없는 거예요. 진심으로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진심으로 남을 돕고 봉사하는 데는 먼저 자기 자신에 대한 이 단단한 축복과 이 마음가짐이 먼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 대부분은 짤막짤막한 이야기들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어, 의사로서 이제 이분 의사로서 뭐 그 암 관련 이렇게 환자들을 많이 보시는데, 내가 직접 수술한다기보다 수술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이 책을 보시면 대부분 상담 쪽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어 이제 그, 그 마음을, 고통받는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위로해 주는지를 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상담을 하는 이런 일들이 많은데요. 어, 의사들의 이야기, 그리고 의사와 환자들의 이야기, 또 환자 가족들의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예시로 많이 나와 있고, 그, 그 다 사람이 사는 이야기잖아요. 그 사람이 사는 이야기 중에 이 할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지혜들이 이제 녹아 있습니다. 꼭 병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뭐 건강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어 삶을 전체적으로 이제 보는 그런 지혜를 하나하나 사소한 사소한 이 하나하나의 에피소드로부터 끄집어내서 그걸 이제 사람들한테 무엇이 중요한지, 또 뭐 고통이란 무엇인지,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삶을 대해야 되는지, 죽음이란 무엇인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그 하나의 그 수필과도 같이 이렇게 모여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 책 할아버지의 기도도 어, 직접 읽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